현대건설이 그러네. 니들 다 나 잊어버렸지 이 새끼들아. 이러면서. <laughs> 니들 요새 시끄러운 거 사고 있지? 니들 앞으로 오랫동안 조정받을게요 이러면서.
네. 불장 에디션이죠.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는 주식 투자의 기술. 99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인데 한번 읽고 가겠습니다. 결국 실패하는 단타의 함정. 일시적인 시장 변동에 크게 영향받지 않으면서 주식시장의 큰 흐름을 바라보며 투자하는 태도가 길러지고, 이 같은 태도 덕분에 매일같이 매매에 초조해지는 단타와 달리 평정심을 유지하며 투자를 지속하게 되는 것. 바로 이것이 꾸준한 성과를 내는 중요한 비결이다.
하여튼 여러분들 좋은 주식은 우상향합니다. 단기 조정이 오더라도. 근데 제일 좋은 건 뭐지? 조정 들어올 때 사야죠. 그죠?
맞습니다. 눌림목 들어올 때입니다.
우리 고려아연 같은 거 보면은 조정 들어올 때 사니까 팍팍 나가잖아요.
네.
그죠?
이런 자리입니다. 이런 자리. 네.
고려아연 같은 거는 저 고점에 때려먹고 내려오니까 다시 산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 잘 들어요. 단기에 이격이 많이 나면 조정 들어온다고. 현대건설도 그랬죠. 그죠?
네.
이격이 많이 나고 차트가 이쁘면 들어와요. 들어올 때 또 사시면 돼요. 요게 굉장히 중요한 이론인데, 요거하고 그 다음에 고려아연하고
눌림목 잘 들어온 거. 예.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오늘 세게 나왔습니다.
삼바. 야, 삼바 요 밑에서 그냥 주웠는데 역시.
삼바.
<clears throat> 그래서 주식은 믿음의 사업이다. 저 차트 공부를 제대로 한 사람은 이거 보여요. 이거 바닥이. 요새 지금 많이 올라간 거, 이격 많이 난 거, 요새 뻗딱뻗딱 뉴스에 많이 나오는 거, 인기주는 절대 돈 안 매겨줘요. 삼바도 저기 인기 있을 때 들어간 사람들 고생 무지하게 했을 거예요.
여기가 2월달입니다.
그죠?
올해 상반기 2월달.
6월달에 저 고점에 들어간 사람들 고생 얼마나 많이 했냐고.
예. 8개월 동안 고생했어요.
그냥 안 가는 거야. 그러면 조정은 뭐냐? 조정은 시험하는 거죠. 너의 믿음이 진짜 믿음이냐 아니냐. 그래서 시험을 하는 거야, 조정은. 야, 효성중공업 한번 보고 갈까?
효성중공업.
와, 무섭잖아. 손 안 나가. 가격이 또 이렇게 비싸면은 싼 걸 자꾸 찾죠. 밑에 있는 거. 싼 거 좋아하면 안 돼요. 지금 이 효성중공업도 첫 번에 상나고 이격난 자리에서 조정 한참 했죠.
네, 한참 했습니다.
그렇게 보니까 지금 벌려서 보면 그게 얼마나 아픈 자리인데.
자, 여기가 8월달, 23년도 8월달부터 그 다음 해에 3월달까지니까 거의 뭐 7개월간 조정했습니다.
현대건설 이런 것도 조정 많이 했네. 그지?
네, 조정 많이 했습니다. 이것도 6월달부터 했다.
다 잊어버렸지? 현대건설이 그러네. 니들 다 나 잊어버렸지, 이 새끼들아. 이러면서. <laughs> 니들 요새 시끄러운 거 사고 있지? 니들 앞으로 오랫동안 조정받을게요 이러면서.
네.
현대일렉트론이, 아, 이 손이 안 나가, 손이 안 나가.
현대일렉트릭.
가지고 있어, 아들들 가지고 있냐고.
정말 무서워서 손이 안 가는 그런 위치입니다.
두산 에너빌리티도 무섭대.
예, 두산 엘비티.
아, 무서워. 자, 이 정도면은 저 고점에 팔고 여기 살 수 있냐고. 저거 시끄러웠죠 이거.
삼나요.
아, 요새 시끄러운 것들이 있더라고. 근데 뭐라고 말을 안 하는데 <laughs> 시끄러운 것들 이렇게 이게 여기서 보면 여 차트에서 보여야 되는 여러분이 요새 시끄러운 것들 이격이 많이 나잖아. 이렇게 이통평균선을 넣어놓고 봐서 이격이 많이 나면 다 들어와. 돼지는겨. 이게 차트 공부해야 돼. 차트가 이렇게 멀어지면 다 들어와. 요새 들어올 놈 몇 놈이 있는데 내 말을 안 한다.
<laughs>
지금 그것만 쳐다보고 있는 놈들 있지? 자 봐. 멀면 들어온다. 그러면 여기서 때려주고 들어오면 도로 사는 거야. 안 팔아도 되지만 맛있지. 요거 팔아놓으면 맛있어. 저 240원. 야, 이건
야, 이게 240만 원에서 60만 원까지 빠졌어요. 4분의 1 토막 났어요.
4분의 75% 달아나면 욕 나온다. 욕 나와.
예, 68만 원까지 빠졌어요.
다 해줄 거예요. 우량주는 다 해줄 거예요. 이렇게 이격이 이동평균선이 짝짝짝 벌어졌지? 그럼 들어와. 뭉쳐드나 다시 만나잖아. 이게 얼만데 여러분 절반은 빠져. 절반.
삼성바이오로직스.
오늘 보는 종목 중에 들어있어. 삼바 잘 가죠? 네, 삼바도 봐. 이평선이 멀어지니까 들어왔잖아. 잘 보라고. 지금 여러분 가진 종목에서 요새 시끄러운 거, 뉴스 많이 나오는 거, 목표치 또 엄나게 큼나게 나오는 거 조심해. 막 목표치 막 던지는 새끼들 있지. <laughs> 지금부터 간다고 떠들어대는 새끼들. 그지?
에코프로도 지난번에 그 700만 원까지 간다고 그랬잖아요. 액면 분할하기 전에. 그런 위치들이 어딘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뾰족한 구간들에서 그런 목표치가 나왔어요.
목표치 조심해야 돼. 목표치 나오면 조정 오더라고.
예.
근데 그냥 양봉에 몇 프로 나왔어 오늘?
오늘 장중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10%까지 나왔어요. 예. 시총이 80조 원짜리인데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눌림목이 잘 들어온 데를 자꾸 공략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. 강세장이라 하더라도 종목들이 단기 과열난 자리에서는 잘못 사면은 어때요? 손실 나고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예. 그걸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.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그걸 얘기해주고 있어요. 저점도 깼습니다. 이게 9월 26일 날 <laughs> 저점 딱 깨고.
100만 원 넘, 110만 원 넘었네.
예.
잘 들어. 싸구려가 잘 가는 게 아니라 비싼, 그러니까 바이오도 비싼 바이오 사야 되는데 싸구려 바이오만 좋아하지. 그지?
비싼 걸 자꾸 보셔야 됩니다. 비싼 거.
현대중공업 봐. 비싸서 못 사잖아 지금. 비싼 의미가 왜냐면 이미 그쪽의 대장은 이미 정해진 거야. 아무리 떠들어도. 근데 개인 투자가들의 마음은 언제? 늘 안 간 놈 찾지? 그래서 망하는 거야.
안 간 놈, 바닥에 있는 놈들, 싼 놈.
그래서 삼바도 우리가 누워있을 때 그냥 계속 산 거 아니야. 누워있을 때 계속 산 거야. 코리안 저 똑같아. 차트 기법을 배워야 돼요, 여러분. 누워있을 때 사야 돼요. 저 뭔데 저 200만 원대 팔아먹고 여기 60만 원대 또 샀어, 이거. 그러니까 저 높은 데서 사가지고 잘못되면 조정 겁나게 한다.
예. 강세장에서도 고통을 당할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. 차트에 대한 부분들을 신경을 안 쓰면요.
그래서 여러분의 마인드를 바꿔야 돼요. 단타를 치시더라도 비싼 놈에 사세요. 알았죠?
네. 비싼 놈, 강한 놈.